안녕하세요. 로하스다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예쁜 바위솔, 자구많은 바위솔 판매 영상 올려볼게요. 요 앞에는 포천 바위솔이에요. 색감이 너무 예쁘죠? 단풍이 제대로 들었어요. 포천 바위솔은 월동하고 나면 아이들이 잎장이 더 동글동글하고 더 예뻐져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인제연화인데요. 이렇게 꽃대를 지금 쭉쭉 많이 올렸는데 이 아이들 꽃대 그냥 꽃대 보시고 그냥 더 두시면, 제가 작년에 키워보니까 이 아이가 자연발화에서 나온 아이예요. 여기저기 이렇게 자연발화에서 나온 아이들이 있어요. 보이시죠? 인제연화가 잎장이 여름도 잘 나고 아주 예뻤었는데 지금은 꽃대 올리느라 좀 힘든 것 같아요. 인제연화도 아주 예뻐요. 요즘 아이들이 많이 예뻐지고 튼실해졌어요. 예쁜 바위솔 보러 갈게요. 잠시만요. 판매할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. 요즘 아이들이 예쁘게 물들고 건강해지네요. 그럼 먼저 요 앞에 포천 바위솔, 예, 아우 너무 예쁘죠? 꽃처럼 예뻐요. 이렇게 잎장이 긴 아이들도 월동하고 나면 더 예뻐져요. 동글동글하게요. 포천 바위솔 가격은 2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애기 꽁에 비름이요. 세이 꽁에 비름에 비해서 꽃도 오랫동안 더 보여주고요. 예, 지금 이 꽃 보이시죠? 요런 꽃 피는 아이예요. 예, 포토는 크지 않고요. 애기 꽁에 비름 가격은 2,000원이에요. 아, 연화바위솔인데요. 제가 아까 살짝 봤더니 뿌리를 내리는 중이에요. 이 아이는 다음에 다시 올릴게요. 이 아이는 벨벳 바위솔이요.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. 벨벳 바위솔 가격은 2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다이크 바위솔이요. 요즘 비가 와서 비도 맞고, 예, 노지에 좀 내놨더니 이렇게 건강해지고 예뻐졌어요. 다이크 바위솔 가격은 2,000원이에요.
이 아이는 밀라야 바위솔이요. 이 아이도 이렇게 물들기 시작했어요. 밀라야 바위솔 가격은 2,000원이에요. 자구 많죠? 이 아이는 블랙탑 바위솔이에요. 이렇게 자구 두세 개씩은 달렸고요. 이렇게 두 개 달린 아이도 있고 세 개 달린 아이도 있어요. 주문하시는 대로 예쁜 아이로 선별해서 보내드릴게요. 블랙탑 바위솔 가격은 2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데니 바위솔이요. 자구 요렇게 빙 둘러서 나왔고요. 이 아이는 물들어도 초록이에요. 초록이가 매력인 아이예요. 데니 바위솔 가격은 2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하트 바위솔이요. 와, 그새 예뻐졌죠? 요즘 노지에서 비도 맞고 아주 많이 예뻐졌어요. 하트 바위솔 가격은 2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어파인 바위솔이요. 여전히 자구 많죠? 어파인 바위솔 이 아이도 가격은 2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주얼리 바위솔이에요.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고요. 이렇게 자구도 이렇게 보이시죠? 자구도 이렇게 많이 달렸어요. 주얼리 바위솔 가격은 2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브라우니 바위솔이요. 이 아이는 새로 입고된 아이인데요. 자구가 아주 많네요. 이렇게 브라우니 바위솔 가격은 2,000원이에요. 이 아이도 이렇게 살짝 물들어가고 있어요. 브라우니 바위솔이요. 여기까지가 2,000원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. 3,000원 판매하는 아이들 소개시켜 드릴게요. 이 아이는 펜슬 바위솔이에요. 예, 새로 입고된 아이고요. 아주 예쁘게 생겼죠? 펜슬 바위솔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체리 바위솔이요. 이렇게 물들면 아주 예쁜 아이예요. 거의 외두고요. 어쩌다 자구 하나 달린 아이도 있네요. 체리 바위솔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아주 예뻐요.
이 아이는 문어바위솔이요. 이렇게 자구 하나 달린 아이도 있고요. 예, 어쩌다 두 개 달린 아이도 있네요. 문어바위솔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루즈바위솔이에요. 이렇게 자구 빙둘러서 많이 나왔고요. 이 아이도 색감이 아주 예쁜 아이예요. 이렇게 물들면 이렇게 물들어가는 모습이고요. 루즈 바위솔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소프트라인이요. 봄에 판매할 때보다 가격이 많이 착해졌어요. 소프트라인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도 물들면 아주 예뻐요. 이 아이는 하베더보이요. 아, 색감 예쁘죠? 예, 자구도 이렇게 몇 개씩 다 달렸고요. 하베더보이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익소루나요. 아, 색감이 특이하죠? 이 아이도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색감이 거의 붉은색이 많은데 이런 색감도 예, 섞어서 같이 심으시면 예쁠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빅슬리퍼요. 예, 빙둘러서 자구 많고요. 요거 아이는 좀 색감이 많이 들었네요. 빅슬리퍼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베디비어예요. 아, 색감도 예쁘고 얼굴도 아주 예쁘게 생겼죠? 넬서룩으로 심으실 때 사용하셔도 좋아요. 베디비어 바위솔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정선연화요. 아, 오랜만에 입고가 됐네요. 이렇게 잎장이 크게 키워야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정선연화 바위솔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인제연화요. 정선연화하고 많이 비슷하죠? 사이즈는 지금 인제연화가 이렇게 크지는 않아요. 물드는 모습은 정선연화가 더 색감이 짙은 느낌이 나고요. 인제연화는 또 연한 대로 매력이 또 있는 아이예요. 인제연화 바위솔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마호가니요. 아, 많이 물들었죠? 이렇게 자구 나온 아이도 있고요.
예, 마호가니 바위솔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레드뷰티요. 지금 자구를 달아서 얼굴이 작은데요. 이게 자구 떼어서 따로 또 심어주고 하면 아이들 더 얼굴이 예뻐질 거예요. 레드뷰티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브론즈 바위솔이요. 꾸준히 사랑받는 아이고요. 물들면 이렇게 예뻐요. 아주 예쁘죠? 브론즈 바위솔, 이 아이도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자구 많고요. 이 아이는 페루 바위솔이요. 색감이 이렇게 물드는 아이예요. 페루 바위솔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아스트리트요. 이 아이도 아주 예쁘죠? 자구 떨어지면 흙 위에 올려놓으시면 뿌리 잘 내리는 아이예요. 아스트리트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루비포트요. 이 아이는 작품 만들 때 사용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루비포트. 이 아이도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색감 너무 예쁘죠? 이 아이는 카페 바위솔이에요. 자구도 많고요. 예, 색감 물들면 아주 예뻐요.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. 카페 바위솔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진주 바위솔이요. 그새 또 컸죠? 진주 바위솔, 이 아이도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아, 예쁘죠? 이 아이는 딸기 바위솔이요. 봄에는 자구가 없는 아이 판매했었는데요. 자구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. 딸기 바위솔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동글동글 예쁘죠? 이 아이는 루브라데이 초이스요. 초이스보다 더 진한 색감으로 물드는 아이예요. 루브라데이 초이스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알리온이요. 예, 솔방울, 페루 뭐 이런 아이들이랑 다 비슷하죠? 이렇게 크면 이렇게, 예, 야, 이쁘죠? 잘생겼어요. 예, 이렇게 크는 아이예요. 예, 이 아이는 알리오니 가격은 3,000원이에요. 여기까지가 3,000원 판매하는 아이들이에요.
이 아이는 그레이스 바위솔이요. 이렇게 얼큰이도 있고요. 이 아이는 좀 더 따글하네요. 그레이스 바위솔 예쁘게 생겼죠? 가격은 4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포토 레드 와인이요. 아, 정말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. 자구도 빙둘러 많고요. 포토 레드 와인 가격은 4,000원이에요. 포토 레드 와인 그레이스 가격 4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로즈봉황이에요. 아, 많이 물들었죠? 이렇게 자구도 많고요. 로즈 봉황 가격은 5,000원이에요. 그리고 이 아이는 예쁜 아이핀 바위솔이요. 그새 더 예뻐졌어요. 아이핀 바위솔 가격은 5,000원이에요. 로즈 봉황 아이핀 가격은 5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데블스푸드예요. 와, 색감도 예쁘고 이렇게 자구 달린 아이도 있고요. 얼굴도 아주 예쁘죠? 데블스푸드 가격은 7,000원이에요. 이 아이는 크랜베리 칵테일이요. 아주 색감 물들면 아주 예쁜 아이고요. 예, 아직 목값은 좀 있어요. 가격은 20,000원이에요. 크랜베리 칵테일이요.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 더 예쁜 아이 올려볼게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